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곧 사십을 바라보는 삼십 대 후반 유부남입니다. 남자분들은 아실 겁니다. 남자에게 첫사랑이란 정말 무덤까지 잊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요. 모든 남자의 첫사랑이 그렇듯 제 첫사랑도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천사 같았어요. 대학에 가서 처음으로 사귀었던 여자친구였는데 둘 다 정말 풋풋하고 귀엽게 사랑했습니다. 저보다 두 살 어린 제 첫사랑은 제가 군대를 갔을 때 부모님의 성화에 미국으로 유학을 가버렸고 저는 배웅마저 해주지 못한 채 그렇게 떠나보냈어요. 몇 번의 편지가 오가긴 했지만 결국 몸이 멀어지더니 마음도 멀어졌었지요. 너무 사랑했던 여자라 그녀를 잊는데 정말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시간이 약이라고는 하지만 그녀가 없는 생활에 익숙해진 거지 그녀를 완전히 잊는 법은 없더라고요. 잘 살고 있는지 언제나 궁금했습니다. 그럼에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그저 마음속 깊이 묻어두고 현실 생활에 집중을 해야 했어요. 그렇게 저는 그녀가 없는 대학을 졸업하고 중소기업에 입사한 지 이제 곧 십 년째네요. 좋은 여자를 만나 결혼도 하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두 아이의 아빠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과장으로 승진도 하고 정말 모든 게 탄탄대로 흘러갔어요. 제 첫사랑을 대학 동창회에서 만나기 전까지는요. 평범하기 그지없던 제 삶이 첫사랑에 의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한 세 달 전쯤 늘 있던 동창들의 모임에서 시작됐어요. 저희 동기는 꽤 단합력이 두터워 동창회는 매년 개최할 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두루두루 술자리를 가지며 친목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임도 거진 십 년이 넘었으니 다들 결혼은 물론이고 아이도 있어 서로의 고민을 털어놓고 충고를 구하곤 했습니다. 물론 서로의 가족들도 모임에 자주 껴서 함께하기도 하고요.
이 중에는 항상 모임에 빠지지 않는 여섯 명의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중 A라는 친구가 그날따라 저는 꼭 와야 한다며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 사실 저도 항상 모임에 빠지지 않는 멤버 중 하나라 그냥 장난으로 하는 말인 줄 알고 별 생각 없이 지나갔습니다. 모임 당일날이 되었고 이상하게 그날따라 마감이 일찍 끝나 모이기로 했던 시간보다 삼십 분 정도 일찍 도착했었어요. 자주 모임을 가졌던 호프집이라 사장님이 저를 알아보시고는 바로 테이블로 안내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다들 일찍 오시네요. 일행 중 한 분이 벌써 자리에 와 계세요. 라고 하시는데 누구인지 의아해 할 틈도 없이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가 보였습니다. 제 첫사랑 그녀요. 순간 제가 이제 헛것을 보는 건가 싶어서 자리에 앉지도 못한 채 그대로 서서 굳어버렸어요. 그러자 그녀가 일어나 제 앞으로 왔습니다. 오랜만이야, 오빠. 잘 지냈어? 제게 말을 거는 제 첫사랑은 거의 이십 년 만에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대로였어요. 세월의 풍파를 맞은 건 저만의 일인 듯 그녀는 아직도 맑고 하얀 피부에 도톰하고 붉은 입술, 가녀린 체구. 달라진 거라고는 제 마지막 기억 속에 그녀는 검은색 긴 생머리였다면 지금의 그녀는 짧은 단발머리였습니다. 그래도 그녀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그대로였어요. 정말 그대로 아름다웠습니다. 그렇게 어영부영 자리에 앉자 그녀는 대뜸 근황 얘기를 하더라고요. 유학을 간 뒤 쭉 미국에서 생활하다가 결혼까지 했는데 집안에서 맺어준 결혼이라 결국 마음이 맞지 않아 이혼 후에 미국 생활을 접고 한국에 오게 되었다고 하네요. 대학 졸업 후 A가 미국에 몇 번 놀러 갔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만나서 같이 놀면서 계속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다네요.
한국에 돌아온 후로는 제가 보고 싶어서 A에게 말을 하니 동창 모임에 한번 나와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길래 덥석 알겠다고 했다고 하네요. 첫사랑이 이런저런 얘기를 꺼내는 와중에 동창들이 하나둘씩 자리에 도착했고 다들 그녀를 알아보고는 반가워하며 거의 그녀의 환영 파티가 돼버리는 바람에 그녀와 단둘이 얘기를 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술도 오가면서 저도 그녀의 눈빛을 계속 마주쳤었어요. 우리는 계속 서로를 의식했습니다. 보통 이 모임은 삼 차까지는 가는데 다들 첫사랑 그녀를 축하해 주느냐, 들뜬 나머지 많이 마셨는지 힘들어하는 바람에 결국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동창들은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예전 같지 않다며 그래도 오랜만에 보니 너무 반가웠다며 다음에 꼭 다시 나오라고 그녀에게 신신당부를 하며 하나둘 자리를 떠났어요. 그렇게 왁자지껄했던 술자리가 한 명 한 명 빠질 때마다 조용해졌고 결국 저와 그녀 단둘이 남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나를 떠나고 어떻게 생활했는지, 무슨 일이 있던 건지, 이혼은 어쩌다가 하게 된 건지, 아이는 있는 건지 정말 궁금하고 물어보고 싶은 게 잔뜩 있었지만 밤이 늦어 저도 그녀를 보내고 집에 가려 했습니다. 우리도 이제 일어나자며 자리에서 일어나 호프집을 나서는데 그녀가 취한지 살짝 비틀거리는 게 아니겠어요? 혹시라도 넘어질까 걱정이 돼서 얼른 어깨를 잡아 그녀를 부축해줬더니 그녀가 제 손을 잡고 저를 올려다보면서 오빠는 여전히 자상하네 라고 말을 하는데 술에 취해 살짝 풀린 눈과 상기된 얼굴이 저를 미치게 했습니다. 술을 마실 예정이라 차를 가져오지 않아 택시를 태워 그녀를 집에 보내려고 했어요. 그러자 그녀가 오빠, 이제는 내가 걱정이 안 돼. 나 맨날 집까지 데려다 줬었잖아. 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내가 어떻게 너를 걱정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 너가 나한테 어떤 존재인데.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술에 취한 그녀에게 제 진심을 이런 식으로 말하고 싶지 않아 결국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택시에 같이 올라탔습니다.
그녀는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 꽤 가까운 데 위치한 아주 고급 오피스텔에 거주하더라고요. 엘리베이터에서 그녀의 허리를 감싸 부축하며 올라가는데 제 품에 안긴 그녀가 너무 가녀리고 제 눈 아래 있는 그녀의 얼굴은 볼만 빨갛게 달아오른 게 너무 귀여웠습니다. 꽉 안아주고 입 맞추고 싶었지만 저는 가정에 있는 사람이라 참았습니다. 그렇게 그녀의 집 앞에 도착했어요. 그녀는 저에게 비밀번호를 불러주며 문을 열어달라고 하더라고요. 당황스러웠지만 술에 취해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 문을 대신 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거실 소파에 그녀를 앉히고 집에 갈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그녀가 오빠, 나 침대 라고 말하며 칭얼거리는데 그 모습이 또 너무 귀여워서 그녀를 안아 침대로 눕혔습니다. 그녀가 어깨에 두른 팔을 더 꽉 조이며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더라고요. 분위기는 끈적해졌고 결국 그녀가 먼저 달려들었습니다. 제 위에 올라타더니 굶주린 듯 키스를 했어요. 자연스럽게 우린 서로의 옷을 벗겼고 그렇게 그녀의 침대는 우리들의 흔적으로 가득 채워졌어요. 그 후 잠든 그녀를 두고 저는 서둘러 집을 향했습니다. 시간을 보니 보통 모임에서 삼 차 후에 해산하는 시간과 비슷해서 저도 몰래 안심을 했어요. 집에 도착하여 침대에 잠든 아내를 보는데 미안한 마음은 들었지만 죄책감까진 들진 않았어요. 그저 다신 그런 실수를 하지 않겠다 스스로 다짐하며 제 아내를 꼭 안고 잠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시간을 보냈어요. 가정이 주는 안정감은 언제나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이 되자 제 첫사랑에게 연락이 오기 시작했어요. 못다한 얘기가 많지 않냐며 집에서 같이 저녁 먹으면서 얘기하자고요.
집에서 만난다는 게 조금 꺼림직했지만 보는 눈도 있고 마침 집도 가깝고 해서 정말 얘기만 하려고 그녀의 집으로 갔습니다. 워낙에 고급 오피스텔이라 잊을 수가 없어서 주소를 묻지 않고도 바로 찾아갈 수 있었어요. 그녀의 집 앞에 도착하자 기다렸다는 듯 문이 열렸고 그녀는 짧은 실크 원피스 슬립을 입고 절 안으며 반기는데 그녀에게서 풍기는 향기마저 아찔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전 직감했어요. 오늘도 저는 그녀의 유혹에 넘어갈 거라고. 그녀가 미리 차려준 저녁을 먹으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사실 그녀의 옷차림을 신경 쓰느냐, 밥이 입으로 넘어가는지 코로 넘어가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러자 그녀가 오빠, 왜 이렇게 먹는 게 형편없어? 밥 말고 다른 게 먹고 싶은 거야? 라고 말하며 입고 있던 가운을 벗는데 결국 이번엔 제가 참지 못하고 먼저 달려들었습니다. 제가 원했던 건 처음부터 그녀였으니까요. 요란한 소리와 함께 결국 식탁은 우리들의 침대가 되었어요. 그렇게 우리들의 은밀한 만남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제가 가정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의식하고는 회사에 있을 때만 연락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퇴근을 항상 그녀의 집으로 향했죠. 아내가 요즘 퇴근이 많이 늦어진 것 같다며 걱정하자 과장이 되고 나서는 업무량이 확실히 늘었다며 돈을 많이 준 이유가 따로 있었다고 거짓말로 얼버무렸습니다. 그래도 주말은 항상 가족들이랑 보냈어요. 오히려 그녀와의 만남 전보다 가족들에게 더 헌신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관계를 가족들에게 들킬까봐 걱정이 되더라고요. 제 평생을 그리워했던 제 첫사랑을 놓치고 싶지 않아요. 그녀와 함께 있으면 제가 이십 대로 돌아간 것 마냥 행복합니다.
그녀가 다시 제게로 돌아온 건 정말 두 번 다신 없을 기회일지도 모르잖아요. 하지만 가족만 생각하면, 아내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자식들을 생각하면 제가 이루어낸 이 평화로운 가정 동안 지키고 싶어요. 정말 인생 최대의 고민이에요. 저는 어떻게 해야 이 모든 것을 지킬 수 있는 건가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